가을 배추가 비대기에 접어들어 본격적으로 커가기 시작합니다. 잎도 아주 넓어졌고요. 색깔도 정말 좋습니다. 사실 심고 나서 얼마 동안은 배추가 자리를 잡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비가 오다 갑작스럽게 강하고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는 경우가 계속 반복되다 보니 견디지 못한 무배추 잎들이 타 죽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했던 겁니다. 이런 날씨 덕분에 몇 번 보식을 해야 했는데요. 조금 서늘해진 지금은 제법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안심하기에는 이릅니다. 지금부터는 다음의 세 가지를 특히 집중해서 관리에 나서야 합니다. 첫 번째는 병충해 예방 방제입니다. 배추가 커가면서 벼룩 잎벌레 피해는 덜하지만 대신 파밤나방, 배추 좀나방, 거세미나방 애벌레, 청벌레, 그리고 달팽이 같은 것들이 기승을 부릴 수가 있습니다. 또 무름병에 대처를 해야 합니다. 비가 구월을 들어서 자주 내리면서 여기저기에 무름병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벌레 피해는 잎을 뜯기는 정도에 그칠지 모르지만 균에 의한 피해는 배추 자체를 고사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충해든 병해든 가장 좋은 것은 이런 모든 것이 발생하기 전에 예방 방지에 나서는 겁니다. 방제에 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따로 준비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째는 비닐을 넓게 찢고 북주기를 합니다. 배추는 커갈수록 넓은 잎들로 인해서 아래쪽이 습하게 됩니다. 그러면 아랫잎에 곰팡이도 피고 무름병도 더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비닐까지 씌워져 있다면 뿌리가 호흡하기에 더 어려워져서 성장이 둔화가 됩니다. 따라서 배추가 더 크기 전에 비닐을 넓게 찢어서 숨통을 틔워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비닐을 찢은 후에는 바로 주변 흙을 모아서 북주기도 함께 해줍니다. 북주기를 하지 않으면 당장은 괜찮겠지만 점차 배추가 성장하면서 무거워지면 그 무게에 비해서 뿌리가 견고하지 못해서 바람에 흔들거리기도 하고 나중에 결구가 되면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해 옆으로 쓰러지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웃비료 주기입니다. 이 배추를 보면 누런 게 크지를 않고 있습니다. 성장기에 웃비료를 제대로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무배추는 다비성 작물입니다. 기초 비료를 했다 하더라도 때에 맞춰서 웃비료를 주어야 성장하고 결구가 제대로 됩니다. 보통 정식 후 이십 일 간격으로 세 번 정도 주는데요. 첫 웃비료는 심고 나서 빠르게는 십오 일, 밑거름이 많았다고 생각이 되면 이십 일에서 삼십 일쯤 지나서 첫 웃비료를 주는 게 좋습니다. 주말 농장을 하는 어떤 분들은 배추가 한창 클 때 퇴비를 주면 어떠냐고 묻는 분들도 있는데요. 아마 화학비료가 꺼려져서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퇴비는 그 효과가 아주 느리기 때문에 이때 줘봐야 별 도움이 되지가 않습니다. 먼저 말씀드렸듯이 무배추는 한창 자랄 때 양분을 아주 많이 필요로 합니다. 한창 클 때 비료 기운이 떨어지면 제때에 배추가 자라지도 않고 누렇게 되고 병충해에 더 많이 시달리게 됩니다. 따라서 때에 맞춰 복합비료나 엔케이 비료를 주어서 양분 고갈이 되지 않도록 해줍니다. 웃비료는 배추 뿌리에 가까이 주면 배추가 타 죽을 수도 있으니 적어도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쯤 떨어뜨려서 한 숟가락 정도를 주도록 합니다. 시중에는 다양한 웃비료 제품들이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특별한 한 가지 이맘때 멀티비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웃비료용으로 작물 성장에 필요한 다양한 성분을 골고루 넣어서 만든 특화한 제품인데요. 소개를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맘때 멀티는 특별한 기능성 웃거름입니다. 일반 웃거름 비료는 보통 질소와 가리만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맘때 멀티는 질소와 가리 외에도 배추와 무 생육에 꼭 필요한 유황, 광합성과 잎의 두께를 튼튼하게 해주는 마그네슘, 결구와 뿌리 발육을 돕는 육 대 미량요소, 그리고 식물성 아미노산까지 들어있는 기능성 웃거름입니다. 두 번째로는 빨리 녹아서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이맘때 멀티는 뿌리 활착과 영양 흡수를 촉진하는 수용성 유기물이라서 수분에 잘 녹아서 비 오기 전이나 고랑에 살포한 뒤 물을 살짝 뿌려주면 빠르게 흡수가 되고 토양 속에서 양분이 오래 유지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영양제를 따로 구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칼슘과 붕소가 부족하면 배추는 결구가 잘 되지가 않는데요. 결구가 되어도 내부가 검게 썩거나 물러지는 현상이 발생하기도 하고 무는 속이 비어버리는 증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배추와 무는 비대기 이후에 칼슘과 붕소가 꼭 필요한데요. 이맘때 멀티를 구매할 때 함께 무료로 제공되는 두 배엽 칼붕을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정말 변화무쌍한 가을입니다. 구월 하순에 접어들었을 때도 경기도에서 참매미가 울고 있습니다. 또 비는 자주 오고 햇빛은 갑자기 내리쬐어서 작물이 오락가락 날씨에 적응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올해는 농사짓기가 정말 쉽지 않은 가을입니다. 아무쪼록 이런 날씨를 잘 이겨내고 관리 또한 잘해서 풍성한 작물을 거두시는 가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